여기
먼저 빵.
쭉 맥주 가득. 아침엔 이 소스 해볼 건데 맛있는 냄새 나요. 그렇고 콕 찍어 먹어야 되는데. 당근은 내가 한 거야.
맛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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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새우. 새우는 언제나 맛있어. 커피 오랜만입니다. 이거 샀던 거 이거였지? 이거 먹고 싶은데 감기약 때문에 못 먹습니다. 레니어 체리? 예쁘게 생겼다. 먹어볼까? 어. 추워. 딸기 싸네. 블루베리. 이번에는 과일을 많이 사네.
플레인 하고 이거 이쁘게 생겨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응. 응. 음. 성칩 있어요. 이것을 다 먹습니다. 여기 사과 같이 잘라놨고
Oh my God!
뚜껑 닫기가 이렇게 힘드냐. 음.
그러면 저 빵빵이는 창민이 주면 되나?
어머, 딱 맞네. 근데 둘 다 사이즈가 같았지. 응. 사과.
근데 밥은 찬밥이 좋다 그러던데 살짝 돌릴까 말까 고민이네. 이게 요즘 요, 야채를 이제 항상 곁들여 먹으려고. 남편은 발사믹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저는 완전 매니아고. 올려. 밥하고 같이 먹을 거. 야채부터. 음. 음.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제가 약간 목이 좀 예민한 편이에요. 조금 약간 기침이 난다. 그럼 바로 이렇게 목수건을 두르고 있습니다. 아. 숙면을 못한다, 못한다고 해야 되나? 어, 잠을 깊게 푹 못 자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도 살짝 피곤함이 남아있어요. 아까 데폈는데 너무 딱딱해졌네. 이게 남아있는 치즈가 있어가지고. 요거트에 블루베리 담아요.
여보, 혈당 쟀다?
안 됐어. <laughs> 대충 잘라서 이렇게 먹으려고요. 음, 좀 맛있어. 근데 이건 당장 먹을 건 아니고 지나다니면서 집어 먹으려고요. 여러분, 아침 잘 먹었고요. 조금 헤비했어요. 어제는 간단하게 먹었더니 약간 허한 것 같아서 오늘은 또띠아를 추가했더니 포만감은 있는데 마지막 요거트 먹을 때쯤은 좀 배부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십 분 정도 있다가 여기 산책하고 돌아올 예정이고요. 남편은 운동 갔다 올 거예요. 오늘 저희가 오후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점심을 안 먹고 마트 갔다가 그다음에 약속 장소로 갈 것 같아가지고 아침을 조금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오늘도 엄청 더운 날씨입니다. 여기는 지금 한 삼십사 도? 체감은 한 삼십팔 도 막 이러는 것 같은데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침부터 과연 더울지. 지금 이제 아홉 시 반입니다. 여러분, 저 걸으러 나왔고요. 저희 집을 이렇게 단지를 한 바퀴 돌면 어제 십오 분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두 바퀴 삼십 분 걷고 한 바퀴는 뛸까 생각 중입니다. 아주 걷는 것처럼 뛰는 거. 무릎하고 발목이 제가 썩 좋은 편이 아니에요. 작년에 제가 달리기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그때 한번 안 좋아졌었거든요. 근데 조금만 무리하면 바로 약간 이렇게 좀 재발하더라고요. 조금씩 조금씩. 제가 좋아하는 우리 동네에 있는 문 없는 차 몇 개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 <laughs> 아, 문이 없이 다녀요. 독특한 사람들이야. 체중을 줄이면 달리기를 또 다시 즐겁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너무 달리고 싶거든요. 그 달리기 엄청 중독됐었을 때 너무 쉬지 않고 열심히 하면 이런 사태가 온다고 하더니 딱 제가 그 모양 그 꼴이었어요. <laughs> 어우, 시원하다. 운동하고 들어가 볼게요.
수영장 쪽 한번 걸어와 봤거든요. 근데 아침이라 그런지 아무도 없는데 지금 뭐 삼십 도 넘어가지고 아침부터 수영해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더우면 약간 씻고 수영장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여기 풀장 옆쪽에 그릴 쓸 수 있거든요. 공용으로 쓰는 건데 다음에 여기서 고기 구워 먹으려고요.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돌았는데 십육 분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 두 바퀴째 지금 돌고 있고, 아, 들어가면은 아이스 커피 만들어서 먹으려고요. 아까 저쪽에서 살짝 이렇게 뛰어봤는데 어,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근데 내리막길 막 나와가지고 멈췄어요. 그 뒤로 계속 걷고 있어. 음. 가보자고. 파이팅. <laughs> 그 손세차할 때 있는 거, 청소기하고 흡입기하고 이렇게. 날씨 진짜 좋다. 운동을 다녀왔고 일단 씻으려고요. 오, 머리꼴이 엉망이기 때문에 일단 모자 대충 걸쳐 썼어요. <laughs> 아, 이럴 때 콜드브루 커피 사놓으면 바로 이렇게 얼음에다가 먹으면 되는데 후휴, 오늘 없어서 갈아 먹는 단계부터 해야 합니다. 괜찮아요? 이런 날 그 화이트 와인 냉장고에다 탁 넣어놓고 시원하게 해가지고 한잔 하면은 아, 너무 맛있겠다, 그죠? 더우니까 이제 막 아, 별별 게 다 생각나네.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라. 근데 확실히 뜨거운 해 막 받고 운동하니까 좀 처졌었던 그 텐션이 막 올라와요. 아, 그게 너무 좋아.
아, 커피 원두가 조금 부족해요. 근데 귀찮다고 해도 저는 이렇게 내려 마시는 커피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슈. 얼음 담아왔고요. 린싱 작업 없이 그냥 갑니다. 귀찮아요. <laughs> 아우, 최고다. 음, 돈 주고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또 제 지인들 오늘 만나러 가야 돼가지고 <laughs> 이거 한 병 들고 놀러 갈 거거든요. 과자랑 그 다음에 이제 저는 무알콜 맥주 마실 거라서 무알콜 맥주 사가지고 놀러 갔다 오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점심은 없고 내일 아침으로 만나겠네요. 네, 남편이 만약에 많이 마시게 되면 해장으로 라면을 먹고, 아니면 또 똑같이 요거트, 사과 뭐 이렇게 먹겠죠? 이따 봐요, 여러분. 안녕. 응? <laughs> 아, 양파 하나 사야 되니까 감자. 반찬하기 만만한 거. 이거 먹어보자. 구십오 칼로리래. 근데 이건 병이야. 그 다음에 무알콜은 저쪽에 있어. 노알콜하고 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봤습니다. 맥주 가득. 그래서 하나, 둘, 셋. 입니다. 저 이제 장 다 봤다. 갑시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지인 집에서 수다 삼매경 한 다섯 시간 정도 수다 떨었나? 엄청 잘 놀고 왔고요. 저는 무알콜 마셨기 때문에 지금 아침에도 많이 먹어서 부은 거 빼놓고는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남편은 술을 마셨기 때문에 아직까지 뻗어 있습니다. 저만 아침 간단히 먹고 할 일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새로 추가된 거는 양배추. 밥 먹기 전에 센 걸로 씹어 먹기.
땅콩부터 너무 좋아 뭐야 뭐야호.
아까 그 땅콩잼 해놨던 거 덜어가지고 어, 아무튼 요렇게가 끝이에요. 남편 좀 이따 먹는다 그래서 저부터 먹어요. 음. 미국이 딸기는 맛없는데 사과는 진짜 맛있어요. 또띠아 바나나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또띠아가 있어야 확실히 포만감이 더 오래가고 하더라고요. 네, 빵 사오지 않을까 싶어요, 조만간. <laughs> 맛있다. 음.
음? 음. 근데 이번 계란 진짜 고소하지?
응. 에어컨 틀었어?
어. 덥지? 일부러 고추 두 개만 넣었어.
잘했다.
그치? 보통 때 같으면 한 다섯 개 넣어야 되는데. 음, 고소해.